이게 깔아야 돼.
근데 이게 피는 게 한국도 다 이렇게 피더라고.
응.
나무가 다.
응. 피고 나중에 네가 불 켜. 그러면
그 이모 밑에 깐 거 어떻게?
하나 사야지. 난 빨간색이 좋아.
빨간 걸로?
응. 이게 낫지 않니?
빨간 거? 괜찮지. 어차피 저기 포인세티아가 빨개서 어울릴 거야.
빨간색.
어디서 사? 근데 이거 달기 전에 사서 깔아야 되지 않아?
아니, 근데 그건 나 상관없어.
옮겨야 되니까 옮기다 떨어질까 봐.
응. 아니, 안 떨어져. 근데 이게 나는 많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 근데 안 떨어지네, 많이. 떨어질 줄 알고 비닐 깔고 하려고 했더니. 나중에 빡!
아니, 내 얘기는 이거를 달고 오너먼트를 달고 움직이다가 떨어질까 봐.
응.
그래서 보통은 자리 잡고서는 하니까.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거 엄청 이지다, 야.
응?
이거 엄청 이지해.
뭐가?
이거. 머리 장사는 그냥 피기만 하면 돼. 이렇게.
그걸 왜 갖고 왔어?
내가 갖고 왔지. 여보, 여보.
아,
이거 자기 머리 딛는 건 자기 나와.
이모도 이미 나왔어.
동영상 찍는데 자기 나와. 쟤 못 올리게 생겼어. 못 올리게 생겼네.
<laughs> 올릴 건데. 어, 위에 안 나. 선 뭐 빠졌나?
응.
이모 불 꺼봐. 이거지?
야, 꺼봐. 크기는 딱 좋지 않냐, 그래도?
어. 저희 난로 사이즈랑 비슷해가지고.
근데 왜 안 나오지, 라이트?
어, 한번 뭐 어디 빠졌나 봐야지. 아, 여기는 이렇게 라이트가 다 감겨서 나오는구나.
안 감긴 것도 있지. 감겨서 파는 거지.
이모는 감겨 있는 걸 산 거야?
그런가 봐.
이거 언제 샀던 건데?
옛날에 그냥 10년 넘었다니까.
10년 넘은 게 괜찮은데? 10년 넘었는데도?
쓰질 않아서 그냥 있었잖아. 그냥 있는데 그냥.
그때 어렸을 때만 잠깐 하고.
어렸을 때도 안 했다니까. 해두면 안 했다니까.
한 번 했었다며.
한 번도 안, 이거는 이걸로 사용한 거 아니야. 그때는 다른 거였어.
아, 딴 거.
아, 나 나오면 안 되는 거지. 머리 또 아, 머리가 귀신 빠가지고 머리가 나와.
나오면 어때?
다시 찍어.
뭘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이거 보통 핀 다음에 꽂아도 돼.
뭐를.
위에는 펴놓고 꽂아도.
그치? 응.
아이고, 내가 키가 작아가지고.
껐다가 다시 켜.
또 위에가 나오네. 뭐 또 선 또 있니?
어디 선이 빠졌나? 선이
위에가 나오네.
어디가 빠졌나?
그 위에가 안 되는데? 보고서 나가는 거만 나야지.
아, 그런가 보다.
빼버렸어. 에이, 대가리 하나 조그만 거 하다가도 해야 되네.
어디가 뭐가 나간 거지? 어디서부터 나간 거지?
그 위에가 나오네.
이 줄인데, 그지?
응. 그 중간 하나, 째간 하나, 제일 작은 거는.
I give you my heart, very next day, gave it away. This year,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the very next day, gave it away. This year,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Okay, let's do it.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어. 내 스타일. 짠. 제일 예쁜 거. 사슴. 근데 눈 내린 것 같죠? 제일 예뻐. 제일 마음에 들어.
짠! 이거 사왔어요. 이게 뭐냐면 트리 스커트라고 해가지고 그 트리 밑에 보면은 그런 플라스틱 그 다리가 있잖아요. 응, 그 다리를 덮어주는 거예요. 그 말 그대로 진짜 여자들이 있는 이런 다리 덮어주는 이런 스커트. 그래서 트리 스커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이를 사왔어요. 여기 보면 재질이 fur예요. 그래서 fur tree skirt. 그리고 여기 진주가 달려 있어서 되게 여성스럽고 white pearl이어가지고 좀 snow 느낌, 눈 느낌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마지막에 트리를 옮겨놓고 마무리 짓고 전구도 다시 제대로 세팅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짓는 아이로 입혀주는 걸로 할게요.
와이심이 떨어지긴 괜찮아.
그리고 난 이 진주랑 퍼여가지고 좋아. 그래서 가위.
망 뜨거워. 망 뜨거워.
내가 해도 예뻐?
응, 망 뜨면 되겠다. 망 뜨. 응, 응.
엘사?